자, 115쪽에 필수예제 7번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우리가 한 개의 동전을 총 몇 번 던졌답니까? 64번. 아, 그러니까 이항분포의 모습이 띄고 있는 거야. 64번을 던졌다고 하니까 독립시행이죠. 그래서 이 확률 변수 x라고 하는 친구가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질문하고 있네. 앞면이 30번 이상 34번 이하로 나올 확률을 물어봤으니까. 그럼 이 친구의 내용에 따라 여기가 2분의 1이 적히는 게 앞면이 나올 횟수겠죠. 자, 지금 내가 뭐 했냐면 이항분포의 모습으로 만들었습니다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자, 확률을 물어보고 있는 게 x라고 하는 것이 30번 이상 34번 이하야. 그럼 너희가 이게 이산 확률 변수니까 어떻게 30번째와 31번째와 32번째와 33번째와 34번째를 그것에 하나하나 하나하나 독립시행처럼 구해서 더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럼 요 하나만 적어볼까? 30번째. 어때요? 얘가 그럼 64C30 이것만 적어도 바로 포기해도 되겠지? 2분의 1에 64제곱 이걸 어떻게 해? 이거 어떻게 구해서 다 더해? 그러면 아, 이런 경우에는 횟수가 충분한지를 먼저 판단을 해볼까요? 이거 두 개 곱해주니 얼마 나와? 32, 5보다 훨씬 훨씬 더 크네. 횟수가 충분히 많다고 판단이 된 겁니다. 그럼 우리는 이 친구를 이항분포지만 어떻게? 정규분포의 모습으로 만들어줄 거라고. 그럼 정규분포는 n이라고 적고 가운데가 m, 시그마 제곱, 평균, 분산이라고 하는 내용이 적힐 거라고 했죠. 그럼 이 친구의 평균을 구해보면 mp 구해놨네. 32라고. 그래서 확률 변수 x가 n 32, 그 다음에 npq 분산은 어떻게 됩니까? 2분의 1 한 번 더 곱해주면 16이니까 적어줄 때 4의 제곱. 이거 잘 해줘야 돼. 16 적어서 나중에 표준화할 때 16 적는 애들이 있습니다. 내가 이렇게 강조를 했는데 실제로도 그렇게 적는 애들이 또 있어요. 여기는 무조건 시그마 제곱을 적는다고 상상하세요. 이게 16이라고 적지 말고 혹은 15가 나오더라도 루트 15의 제곱 이렇게 적어주세요. 무조건적으로. 그래야 안 헷갈립니다. 동일한 기준으로. 자, 그래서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을 때 우리가 정규분포가 됐네. 그럼 정규분포에서 이 구간에 대한 넓이를 구해달래. 다시 구간에 대한 확률을 물어보고 있습니다. 뭐 해줘야 됩니까? 표준화. 그래서 표준화의 내용에 따라 이 x라는 확률 변수에 평균을 빼고 표준 편차를 나눠줘야 되겠죠? 여기서 평균과 표준 편차는 누굽니까? 32와 4를 나눠주는 거겠네. 그럼 그걸 그대로 다 동일하게 적용.
30을 빼면 마이너스 2, 4를 나눠줍니다. 얘는 또 32를 빼면 2, 4를 나눠줍니다. 그럼 Z라고 하는 표준 정규 분포가 2분의 1부터 마이너스 2분의 1까지 그것의 확률을 물어봤네요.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2분의 1까지의 확률은 그 0.5가 두 번 나오면 되겠네. 0.1915 곱하기 2 해서 얼마? 0.3830. 이게 정답이 되는 겁니다. 되겠습니까? 이런 식으로 풀면 되는 거예요.